먼저 24평형은 무피에서 5천, 29평형은 500에서 3천, 33평형은 무피에서 3천 정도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광주송정중흥S클래스파크뷰 모든 평형 무피 물건이 나올 때가 있으니 빠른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광주송정중흥S클래스파크뷰 현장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으로 26년 6월경에 입주 예정입니다. 특히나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으로 단지 내 공원을 두른 쾌적한 자연환경이 확보되어 있고 인근 송정지구 도시개발 사업지구와도 인접하며 행정타운과도 가까운 입지로 앞으로 더욱 가치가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지근거리에 있어 판교, 강남 출퇴근이 용이하며 광주 종합터미널도 가깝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자차 이동 시 회안대로 경기광주 IC 등 진입이 용이해 분당, 판교 등으로 이동하기가 편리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행정시설과 도심 생활을 모두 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광주시청, 법원, 교육청이 인접해 있고 하나로마트, 이마트, 영화관, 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광주시 문화재단 남한산성 아트홀, 문화스포츠센터도 가까워 여가생활은 물론 수영장, 헬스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계속해서 추가적인 편의시설들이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 공원을 비롯해 통미산, 칠사산의 쾌적한 숲세권 입지이며 경기 광주시 첫 민간 특례 사업인 송정공원도 착공하여 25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송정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경화여중고, 광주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주송정중흥S클래스파크뷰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